안녕하세요, 순자입니다. 또 테르미니역입니다. 그리고 또 오르비에토 가는 것처럼 저 끝에서 탑니다. 정말 환장합니다. 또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요. 오늘은 스펠로라는 곳을 갈 거예요.
Il treno alta velocità Frecciarossa novantaquattro zero uno.
네, 기차 탔습니다. 스펠로라는 곳에 갑니다. 거기 가가지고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할 건데 한 두 시간 걸리고 한번 갈아타야 돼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거기 가는 이유는 그곳에 도착하면 아시게 되실 겁니다. 스펠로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제가 타고 온 기차가 어, 저거 고장날 것 같아요. 냄새가 타이어에서 엄청 나는데? 이제 여기 온 이유는 축제를 한다고 해서 왔는데 어, 분위기는 그냥 <laughs> 거의 동네 마을인데요. 구시가지 쪽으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뭔가 역인 것 같아요. 저쪽. 저쪽이 구시가지인 것 같아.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아. 여기가 무슨 축제를 하는 곳이냐? 일 년에 단 한 번만 열리는 꽃축제를 합니다. 여기가 꽃의 도시예요. 이제 구시가지 가면은 꽃들이 엄청 예쁘게 많을 거고 꽃으로 집을 꾸며서 일 년에 한 번, 어, 최고의 집도 뽑는다고 합니다. 얼마나 예쁠지. 그것 때문에 왔습니다. 여기 축제를 안 했으면은 여기까지 안 왔을 수도 있어. 너무 멀거든요. 두 시간 걸려요. 그 마을은 쬐끔해가지고 한 두 시간이면 다 볼 것 같고 또 두 시간 걸려서 로마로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가 어디랑 가깝냐 하면 아시시랑 가깝습니다. 아시시랑 한 정거장이에요, 기차로. 그래서 아시시 오시는 분들은 잠깐 이렇게 들렸다가 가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. 아, 근데 아, 생각보다 멀구나. 바로 앞에 그냥 딱 나오면 딱 있을 줄 알았어. 이 마을도 되게 언덕에 지어졌네요. 가보자고. 이렇게 멀면은 두 시간 만에 다 못 보고 나오겠는데? 아, 근데 되게 언덕 위에 있으니까 예쁘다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꽃시장이야? 아, 나도 건너가야 되는데요. 이거 봐요. 꽃이 많아졌어. 우와, 튤립 하나 일 점 오 유로야. 꽃의 도시답게 꽃들이 굉장히 많아요. 예쁜 거 되게 많다. 와, 이거 봐요. 이거 조화야? 아, 조화네. 이거 진짠 줄. 이건 진짠가 보다.
Allora tu com'è? In giro che si, che si dice?
예뻐. 이게 꽃, 꽃을 좋아하기 시작하면 녹는 거라면서요? 어, 이건 근데 되게 예쁘다. 근데 다 조화 같아. 어, 그냥 봐도 느낌이 조화이네요. 그냥 이것저것 다 파는 것 같은데? 느낌이? 어, 이런 거 예쁘다. 그래, 얘네가 이런 게 꽃이 유명해서 꽃으로 만든, 어, 이런 거 예쁘네요. 마그네틱이 많아. 오, 이거는 그건가 보다. 벌레 잡아먹는 거. 음, 신기한 거. 어, 진짜 잡아먹나? 안 잡아먹는데요? 얘네가 다 커야 이렇게 잎이 나오나요? 예쁜 거, 이거는 생한 거 같아요. 와, 진짜 꽃 많다. 이거 봐요. 엄청 많아. 완전 꽃집이야, 꽃집. 얘네들은 꽃을 사가. 왜냐하면 이탈리아나 이렇게 꽃으로 집을 꾸미는 걸 진짜 좋아하더라고요, 유럽 사람들이. 고추도 팔고. 이런 민트. 이건 민트다, 민트. 허브 파는 데인가 봐. 그거 막 가봅시다. 아, 확실히 집집마다 꽃으로 다 꾸며놓는 거는 진짜 많네요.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. 여기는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천막을 쳐놨지? 무슨 도안인 것 같아. 제 생각에는 이 위에 이제 꽃을 뿌리는 것 같아요. 이게 그 도안인가 보다. 그러면은 아직 이거를 안 했다는 얘기는 축제 기간이 아니란 얘긴데. 예쁘다, 예쁘다. 어, 제 생각인데 아직 안 했어. 얘네 내일, 내일 저거를, 내일이 아닌 것 같은데. 그럼 축제 기간이? 여기가 다 덮어져 있어야 되는데 안 한 거 보니까 축제 기간이 아니야, 아직. 음, 축제한다고 해서 온 건지 아쉽구만. 근데 진짜 마을은 진짜 예쁘다. 어쩜 이렇게 다 꽃으로 꾸며놨지? <laughs> 전부 다 꽃이에요. 이런 거 봐, 너무 예쁜데? 다 이렇게 꾸며놨어요. 와, 다 꾸며놔서 집을. 어, 장난 없다. 근데 뭔가 확실히 축제한다고 해가지고 꽃이 다 예쁜 예쁜 애들로 바뀐 것 같다. 여기가 아주 포토 스팟이구만. 여기 골목이 예쁜가 봐. 상을 여섯 번이나 받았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 받았어요. 누텔라. 예쁘다.
꽃이 집집마다 이렇게 많은데 벌은 없네요. 신기하다. 돼지를 걸어놨대. 음, 너무 무섭잖아, 돼지. 꽃 옆에 돼지를 걸어놨어. 이게 꽃잎이야, 꽃잎. 이걸로 이제 바닥에다가 아까 거기 도화지였잖아요. 그 거기 위에 이제 색깔별로 이거를 놓는 걸 거야. 제가 알기론 그렇거든요. 근데 이거 말리나 봐, 바닥에다가. 그릴 꽃잎들. 이 골목도 좋아하네요. 요 골목, 요 골목도 예쁩니다. 와, 사람들 사진 찍자. 이 골목도 예쁘네. 근데 다 좋아하는 거. <laughs> 좋아하는 게 문제긴 하지만 이 골목도 예쁩니다. 아, 예뻐. 여기도 예쁜가? 어, 여기도 네 번이나 상 받은 곳인가 봐. 우와. 어머, 뭐야? 뭐 하는 거지? 아, 여기서 꽃잎을. 와.
Abbiamo visto prima.
아, 여기서 꽃을 잎, 잎을 따는 건가 봐요. 와, 이 차는 진짜 잘 어울린다. 쩌는데? 예쁜데? 와, 이 식당도 분위기 쩐다. 대박. 어, 식당이 분위기 장난 아니네. 여기도 바닥에 도화는 붙여놨네. 뭔가 물로 붙여놓은 것 같아요. 도화는 붙여놨는데 그 위에 이제 꽃을 뿌려야 되는데 뿌리질 아직 않은 거지. 오늘 십 일 아닌가요? 오늘 내일 하는 게 맞는데. 이렇게 바닥에 꽃이 뿌려져 있어요. 이거 진짜 트러플이래요. 대박이다. 영 점 오 킬로그램에 백사십오 유로. 개참. 느낌이 이쪽이 다 메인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한 방향을 바라보고 다 글로 가길래 저도 <laughs> 가고 있습니다. 여기가 view가 쩌네요. 짜랑. 어, 이건 눈으로 봐야 되는구나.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담기네요. 여긴 주차장인 것 같고.
아니, 어쩜 이렇게 꽃으로 다 집집을 장식을 측면까지 <laughs> 이렇게 다 해놨을까? 뒤, 여긴 뒤잖아. 여기 입구가 아닐 거 아니야. 그죠? 아, 너무 예쁜데? 여기가 움브리아 주라고 했잖아요. 그 <laughs> 오르비에또 또 움브리아 주였어요. 이제 거기랑 여기랑 둘 다 움브리아 주인데 비슷하네요. 어, 풍경이 비슷해 비슷해. 안 보이고 이런 풍경은 비슷하네요. 여기 앞에가 지금 집이어가지고 요거 없으면 더 탁 트였을 텐데. 대체 이거는 언제 만드는 거냐고. 나 이, 이 완성된 거를 보고 싶다고요. 어머, 귀요미 차야. 너무 귀여운데? 완전 명물이요. 사람들 사진을 다 찍고 가네, 저기서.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어떻게 이렇게 마케팅을 할 생각을 했죠? 이게 아마 여기, 이게 상호명일 거예요, 상호명. 아, 근데 너무 덥다. 네, 슬슬 더워지기 시작했어요. 아, 여기도 되게 예쁘다. 여덟 번 상 받은데. 예쁘다, 그죠? 이거 봐. 잘 만들어놨어. 이렇게 많이 찍는구나, 사람들. 와, 이 골목 예쁘다. 오, 이게 계단이었구나. 계단이 계단같이 안 보이는데, 계단. 여기도 뭔가 포토존인가 봐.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데. 여기도 예쁘네. 두 번 상 받은 데인가 봐. 여기도 되게 예뻐요. 이거 봐. 화분을, 화분을 다 이렇게 매달아 놨어. 형 안녕? 형 안녕? 사람들이 다들 절로 가서 <laughs> 저기까지 찍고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거의 꼭대기까지 올라왔어. 우와, 이거 뭐야? 대박. 와, 씨. 엄청 예쁜데?
거의 풍경 뭐 거의 죽인다. 눈물이라도 오늘 마지막이기는 하네요. 아, 그리고 이 아치가 유명한 거라고 합니다. 왜 유명한지 모르겠지만 유명한 거라고 해요. 그리고 여기 성당, 여기도 바닥에 음, 붙여놓기만 했어. 아, 꽃잎이 바람에 날려가지고 이거를 내일 뿌리려나? 스펠로 난 신기한 게 바닥이 이쪽이랑 이쪽은 그냥 경사고 가운데가 계단이에요. 좀 신기한 것 같아. 목마르기 시작했습니다. 물을 가지고 올 걸. 이러고 하는 거 굉장히 많나? 이게 지금 잘못 내려갔다가 막다른 길이면 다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신중해야 한다고. 오, 여기도 예쁘다. 여기 예쁘다. 여기도 뭐 하나 달았어. 여기 뭐 있어. 뭔가 두 시 반껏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보자고. 내려가는 게 좀 얼마나 오래 걸릴지 모르겠는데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밥은 로마 가서 먹는 걸로. 이제 로마로 돌아갑니다. 아, 너무 더웠다. 근데 생각보다 마을이 엄청 예쁘고 그 도안을 깔아놓고 이제 그 위에 뿌리는 거, 뿌리는 거를 내일 뿌리는 것 같고, 음, 저는 그 뿌려져 있는 모습이 지-, 오늘 내일 이렇게 있는 줄 알았는데 <laughs> 그 축제 그것도 하나의 포함인 것 같아, 뿌리는 것도. 어쨌든 간에 뭐 내일, 내일이 일요일이거든요. 내일이 엄청 크게 이제 행사도 하고 오늘은 그냥 어, 준비하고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. 안녕. 어, 재밌었습니다. 생각보다 마을도 작고 제가 딱 좋아하는 <laughs> 사이즈의 마을이야. 한 두 시간 정도면 다 둘러볼 것 같고, 그리고 뭐 먹고 뭐 하면은 한 세네 시, 세 시간? 세 시간이면은 충분히 볼 수 있는 저런 마을을 전 좋아해요. 어, 어디로 가야 되지? 이쪽이었나?
로마로 가겠습니다. 고고! 여기는 여기 아무것도 없네요. 어, 저 좀 일찍 와가지고 <laughs> 역에서 음료수라도 하나 먹으려고 했는데 아까 그냥 역에서 바로 나와버려서 역 안을 못 봤거든요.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음. 네, 이거, 이거 티켓 머신 하나 있어요. 정말 귀여운 뽀짝한 역이구만. 어, 로마로 돌아왔습니다. 또 아주 끝으로 내려줬지. 열심히 또 걸어가야 합니다. 그리고 아, 오늘 이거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어줘가지고 얼어 죽는 줄 알았어. 이, 제 탔던 것 중에 제일 추웠어, 진짜. 에어컨을 거의 뭐 냉장고처럼 틀어놨어. 네, 사람들이 다 그래가지고 긴팔 있는 사람들 긴팔 꺼내고 하더라고요. 어쨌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 밥을 아마 피자를 사가지 않을까 싶네요. 가보자고. 테르미니 역에서 보는 풍경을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켰습니다. 여기 맥도날드 쪽이고, 이제 저 갈 곳은 여긴데 여기가 진짜 진짜 장난 아님. 어, 이제 보면 놀라실 듯. 여기는 이탈리아가 아닙니다. 중동입니다. 오토바이 이렇게 다 주차해놓으면 어디로 들어가라고. 아, 이거 깨져 있고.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서 로마 처음 오면 놀라는 이유가 그거예요. 어, 여긴 것 같아. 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아, 아, 두 조각 사가야지. 아, 이런 것도 있네. 아, 피자만 있는 게 아니었어. 저는 피자를 테이크아웃 해갈 생각입니다. 지금 이거 먹고 있습니다. 맛있네요, 여기. 테르미니역 주변은 어, 호텔 어딜 가나 이렇게 시끄러우실 겁니다. 그리고 아까 그 보여드렸던 그게 테르미니역 여기, 그러니까 맥도날드 있는 이 구역이 다 저렇고 노점상이 진짜 많아요. 그러니까 음, 제가 이번 여행에서는 리퍼블리카역 근처에다 숙소를 많이 잡았어요. 거기가 훨씬 관광지랑도 가깝습니다. 여기서는 무조건 뭐 지하철을 타고 가나 버스를 타고 가나 뭐 걸어가면 한참 걸리는데 그쪽에서는 걸어 다닐 수 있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리퍼블리카 광장에서 베네치아 광장으로 가는 그 큰 길이 있어요. 도로가 거기 근처에다가 숙소 잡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외국인들한테 평점 높은 데로 가십시오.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마지막 판테온. 아, 이것도 마지막이구나. 안녕.